이 러셀 윌슨의 좀 hero ball 성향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Progression에 의해서 좀 딱딱 리듬에 맞는 판단을 하지 못하고 더 좋은 기회를 노리다가 좀 되려 negative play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가 좀 너무 많았거든요. 이제 필름을 하나 준비했는데 골라인 앞에서의 상황이에요. 이제 모든 리시버가 커버된 상황이고 러셀 윌슨은 25번 러닝백에게 check down을 했으면 되는 상황이에요. 사실 골라인에서 가장 우선순위는 조금이라도 전진해서 이 safety의 위험을 줄이는 거잖아요. 이제 러셀 윌슨의 눈을 보면 필드를 전부 스캔하고 리시버들이 다 커버된 걸 확인하고 check down 러닝백을 보거든요. 근데 이때 공을 던지지 않고 머뭇거립니다. 이제 57번 linebacker가 달려오기 때문에 이런 머뭇거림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결국 이러다 safety를 당하고 말거든요. 골라인 앞이라는 이 특수한 상황임을 잘 인지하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왜 머뭇거렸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아무리 linebacker가 달려오고 있더라고 하더라도 일단 첫 번째는 골라인으로부터 멀어지는 게 우선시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빠르게 판단을 하지 못한 거, 이게 정말 일단은 가장 큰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자기가 뭔가를 더 해보겠다라고 좀 판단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결국 pressure를 당했고 결국 safety를 얻어맞는 상황입니다. 이제 두 번째 필름도 좀 비슷한 상황인데요. 이제 18대 13으로 뒤지고 있는 third and 5 상황이에요. 브롱코스가 이제 이 sail concept이라고 하는 이 플레이를 꺼내드는데 이제 sail concept이라고 하면 보시는 것처럼 3명의 리시버들이 동시에 이 세 개, 이 short, intermediate, deep 레벨에서 필드 왼쪽으로 동시에 뛰어나가는 그런 플레이예요. 이때 쿼터백은 가장 긴 route를 뛰는 리시버, 그 다음으로 15야드 지점에서 breaking을 하는 중간 단계의 리시버, 그리고 가장 짧은 단계의 리시버들을 차례로 1번, 2번, 3번 progression을 진행하면서 보는 그런 플레이거든요. 이때 이제 1번 cornerback, 이 소스 가드너가 정말 영리한 플레이를 해주었는데, 이제 가장 빠르게 치고 나가는 1번 리시버를 마크하면서 동시에 2번 리시버의 움직임을 읽거든요. 그리고 2번 리시버가 breaking 하는 순간 같이 힙을 돌리면서 2번을 마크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러셀 윌슨을 주저하게 만들었고요. 이내 pressure를 좀 감지하지 못한 러셀 윌슨은 결국 sack을 얻어맞죠. 하지만 이게 third and 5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반드시 따라가야 되는 상황. 결국 conversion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러셀 윌슨이 2번 리시버가 열리기를 계속 기다리고 있는 모습. 사실 전혀 기다릴 필요가 없었거든요. 1번, 2번 리시버를 보고 막혀 있으면 당연히 3번 리시버에게 이 정확한 정해진 progression대로 패스를 했더라면 저는 conversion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결국 안정적인 이런 전진이 아니라 본인이 뭔가를 더 해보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더 많은 야드를 노리다가 좀 역으로 당한 거죠.